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아, 지금 뭐 우리나라 이더블유아이가 버티고 있는 거 보니까 한편으로 딱 위에서 놀고 있 빠지는. 근데 여기서 중요한, 오늘 중에 처음 시작하자마자 일봉 분봉을 삼백구 삼백삼십육 점 이오까지 올라가. 이때 삼백삼십 찍을 때 찍을 때 옵션 팔 부분이 순간적으로 backwardation이 거의 사라지는 그런 그런 부분. 이제 여기서 내일 시장은 단 한마디로 결론 낼 수 있다. 일단 첫 번째, 선물의 지속적인 매도가 나오고, 그러니까 선물의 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, 상방보다는 하방 쪽으로 본다는 건 지금 팩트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내일장은 내일장이 선물이 매수가 나오지 않으면 상방은 어렵. 이거 하나 팩트만 갖고 이야. 두 번째, 보시면 삼성전 분명히 장중에 오늘 플러스, 그런데 바뀌었다. 그래서 일별 보면 좀 요상하다. 그래서 내일 삼성전자 플러스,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보면 지금 추세적으로 계속 매도. 그러니까 선물도 그렇고 우리나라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매도 쪽으로 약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매도로 바뀌어, 삼성전자도 장막판이 바뀐 거 보면, 그러면 내일 상승 올라가면 선물 매수, 그리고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들어와요. 그리고 또한 투자자 포지션, 투자자 여기서 투자자 포지션을 아니 어떻게 여기 오늘 일봉 처음에 움직일 때 풋 매도, 콜 매수, 그렇지만 양매도에 또 장 중간에 양매수, 그러면서 장 후반으로 어떻게 바뀌었냐면 콜 매도가 점점 많아져. 그리고 장 끝나고 보니까 선물 매도, 콜 매도, 풋 매수. 그러면 내일 세 번째는 뭐냐, 반대로 선물 매수, 콜 매수, 풋 매도. 즉 세 번째는 풋 매도가 나오기 전까지는 바닥이라고 얘기 못해. 그래서 결론, 최소 풋 매도라도 나와야 돼. 최소 최소 풋 매도는 나와야 돼. 그리고 난 다음에 장이 한번 생각. 그전에는 상방, 물론 선물 지수로 선물 삼백삼십 넘어 한번 삐대 볼만 하지만 선물이 너무 삼백삼십오 위로 올라갔더라도 콜 매도 풋 매수 나오면 조심해야 돼. 그런 방금 이야기했던 세 가지 보면서 내일 장의 움직임 봐야 되는 그런 장이 쉬운 장이 아니었어. 내일 장도 더 능동적으로 대처하나 이렇게 보면 행복창조였습니다.